네, 오늘 저희가 살펴볼 소식은요. 휴대폰 바꾸실 계획 있는 분들은 귀가 좀 솔깃해지실 수도 있겠습니다. 네, 바로 한국 이동통신 시장 얘기인데요. 최근에 SK텔레콤이 다시 영업을 시작하면서 와, 정말 파격적인 조건을 내걸었다는 기사가 있더라고요. 어느 정도냐면 그 최신폰 있잖아요. 갤럭시 에스 이십오 같은 거요. 이걸 뭐 특정 요금제로 가입하면 거의 뭐 공짜로 가질 수 있다. 이런 얘기까지 나와요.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그 배경은 뭔지 한번 좀 깊게 파고 들어가 보죠. 자, 기사 내용을 한번 볼까요? 보니까 SK텔레콤 일부 매장에서요. 월 십만 구천 원짜리 요금제, 그 파이브지엑스 프리미엄인가요?
네, 맞습니다. 오지엑스 프리미엄이요.
아, 네. 거기로 번호 이동을 하면 어, 판매장려금을 준대요. 이게 통신사가 직접 주는 추가 지원금 같은 거죠.
그렇죠. 공시지원금 외에 추가로 주는 돈이죠.
근데 그 금액이 와, 백십만 원이나 된다는 거예요. 여기다 공시지원금 오십만 원까지 합치면 그 갤럭시 에스 이십오 기본 모델은 물론이고 울트라 모델까지도 음, 기기값이 거의 안 드는 셈이더라고요.
네, 계산상으로는 그렇게 나오죠.
심지어 중간 요금제 써도 팔십만 원 넘겨준다고 하고요. 이야, 이거 정말 파격적인데요?
네, 그렇죠. 상당히 이례적인 수준입니다. 근데 여기서 우리가 좀 봐야 할 게 왜 SK텔레콤이 이렇게까지 음, 공격적으로 나오냐는 거죠.
맞아요. 이유가 있겠죠.
네, 기사를 보면 지난 사월에 그 해킹 사고가 있었잖아요.
아, 네네. 그때 좀 시끄러웠죠.
그 여파로 영업정지 기간 동안에 어, 무려 오십이만 명, 이 정도 가입자가 케이티나 엘지유플러스로 넘어갔다는 거예요.
오십이만 명이요? 와, 진짜 많이 빠져나갔네요.
그렇죠. 그런데 이번에 주는 장려금 규모가 사고 터지기 전인 사월에는 같은 요금제 기준으로 한 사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 정도였거든요.
네.
그거에 비하면 지금 거의 두 배가 넘는 수준인 거죠. 이건 뭐 명백하게 그 빠져나간 가입자들을 최대한 빨리 다시 데려오겠다 이런 강력한 의지라고 봐야겠죠.
아하. 그러니까 지난번 그 사고로 입은 손실을 좀 만회하려고 어떻게 보면 좀 출혈 경쟁도 불사하겠다. 뭐 이런 승부수 같은 거군요.
네, 그렇게 해석할 여지가 충분합니다. 물론 기사에서도 SK텔레콤이 뭐 공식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합니다라고 밝히진 않았지만요.
네, 그렇죠. 보통 그렇게까지는 안 하죠.
하지만 뭐 시장 정상화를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. 그리고 경쟁 상황에 따라서 마케팅 비용은 좀 달라질 수 있다. 뭐 이런 식으로 여지를 남겼다고 하죠.
음, 그렇군요. 그럼 이제 다른 통신사들도 가만히 있진 않겠네요.
당연하죠. 케이티나 엘지유플러스도 음, 아마 비슷한 수준으로 지원금을 올리면서 맞대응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
와, 그럼 당분간 통신 삼 사 간의 가입자 뺏기 경쟁이 정말 치열해지겠네요.
네, 불보듯 뻔한 상황이죠.
게다가 기사를 보니까 경쟁에 불을 붙일 만한 다른 요인들도 좀 있어 보여요.
다음 달에는 그 단말기 유통법, 우리가 보통 단통법이라고 부르는 거 있잖아요.
네네, 단통법.
이게 폐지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오고 또 바로 이어서 삼성에서 새 폴더블폰 나오고 구월에는 또 아이폰 신제품 나오잖아요. 와, 이건 뭐 대격돌이네요, 정말.
그렇죠. 여러 이벤트들이 줄줄이 예정돼 있어서 가입자 이동이 더 활발해질 수 있는 시기죠. 특히 그 방송통신위원회 방통위의 감시 기능이 예전 같지 않다는 분석도 있거든요.
아, 그런 얘기도 있어요?
네, 그래서 단통법이 사실상 좀 유명무실해진 거 아니냐 이런 말도 업계에선 나오고 있고요. 이런 규제 공백 같은 상황이 통신사들이 좀 더 과감하게 베팅하게 만들 수도 있는 거죠.
음, 그렇군요. 여러모로 경쟁이 아주 뜨거워질 환경이네요. 근데 이런 과열 경쟁이 계속 갈까요? 기사 마지막 부분에는 약간 그런 의문도 제기하는 것 같던데요.
네, 맞아요. 계속 이렇게 가기는 좀 어렵지 않겠냐는 시각이죠. 업계의 관계자 말을 인용해서 보면 에스케이텔레콤의 일 차 목표는 아마도 그 잃어버린 가입자 한 오십만 명 선을 회복하는 데 있을 거다.
아, 일단 그 목표치까지요?
네. 그래서 그 목표가 어느 정도 달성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파격적인 조건은 다시 좀 조정될 가능성이 높다. 뭐 이렇게 보는 거죠.
하긴 통신사들도 뭐 돈이 무한정 있는 건 아닐 테니까요.
그렇죠. 재정적인 부담이 상당할 겁니다. 이런 높은 수준의 장려금 경쟁을 언제까지 계속할 수 있을지는 어, 좀 지켜봐야 할 부분입니다.
결국 정리를 좀 해보면 에스케이텔레콤이 그 지난번 손실을 빨리 만회하려고 시작한 이례적인 보조금 경쟁 덕분에 적어도 뭐 당분간은 소비자들이 최신 스마트폰을 꽤 괜찮은 조건으로 살 수 있는 기회가 열렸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소비자 입장에서는 분명히 솔깃한 상황이죠.
그렇죠. 하지만 통신사들 속은 좀 복잡하겠어요.
복잡하겠죠. 어쨌든 시장 점유율 회복이라는 명확한 목표를 가진 한 회사의 공격적인 정책이 시장 전체를 좀 흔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. 여기에 뭐 과거 문제 해결, 규제 환경 변화 가능성, 또 신제품 출시 주기 같은 여러 변수들이 얽혀 있는 거죠.
네. 단기적으로는 소비자한테 유리한 국면인 건 확실해 보이네요.
네, 분명 그래 보입니다.
자, 오늘 이야기 슬슬 마무리할 시간이 된 것 같은데요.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 이번 에스케이텔레콤 경우처럼 이런 파격적인 보조금 경쟁이 뭐 이게 짧게 끝나든 아니든 간에 하나의 어떤 시장 흐름처럼 만약에 인식이 된다면요. 앞으로 소비자들의 가격에 대한 기대치는 어떻게 달라질까요? 그리고 또 통신사들의 장기적인 어떤 재정 건전성이나 뭐 서비스 투자 여력 같은 데는 또 어떤 영향을 주게 될까요? 한 번쯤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인 것 같습니다. 기자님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다음 에피소드에서 뵙겠습니다.